반갑습니다. 저번 영상을 찍고 한 타임 쉬었다가 바로 다시 찍는데 아마 올리는 거는 며칠 뒤겠지. 이럴 때는 그냥 또 반갑습니다 하는 거야. 옷이라도 좀 갈아입고 올 걸 그랬나? 좀 결혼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 나도 이제 결혼했어요. 결혼하고 시간이 얼마나 흘렀지? 3년 된 것 같은데? 21년 했나? 아, 3, 4년 된 것 같네요. 예. 왜 기억도 안 나냐면은 결혼 기념일도 솔직히 까먹었어. <laughs> 이게 기념일이라는 게 한국 같은 경우는 뭐 식 맞지? 식이 기준이 되는 게 맞지. 근데 이제 일본인들 같은 경우는 그거였어. 그 구약서 같은 데에서 서류 그 제출하는 서류 이렇게 딱 받고 도장 딱 찍으면은 그게 이제 결혼 기념일이거든. 그래서 보통 타이밍 맞춰서 그 사귄 날, 그러니까 기념일, 사귄 날에 그걸 이제 결혼 머시기 그걸 제출하는 커플들이 많다 합니다. 야, 3년인지 4년인지 그것도 기억 못하는 것도 레전드 아니냐? 네, 그만큼 내 결혼 생활이 편하다는 거야. 어떤 스트레스 없이. 이게 다 퍼펙트한 사람은 없는 거 알지? 그거는 뭐 굳이 말을 안 해도 알 건데, 뭐가 출중하면은 뭐는 항상 모나게 돼 있어. 뭐 우리가 중요하게 보는 그 관점, 거기서 점수가 높은 사람을 찾는 게 맞지. 나 같은 경우는 그냥 성격이었어. 좀 바가지 긁는다는 표현을 하잖아. 난 그런 게 못 참거든. 절대 못 참아. 난 sweet하지 않아. 이게 결혼을 하게 되면은 이게 뭐랄까, 서로 닮습니다. 좋은 점도 나쁜 점도 닮아요. 이게 좋은 점은 나는 청소를 굉장히 깨끗하게 잘하게 됐어. 우리 아내가 좀 깨끗한 걸 좋아해가지고. 그러니까 정신을 차려보니까 아니 접시 조금 안 씻어놓은 거, 저게 신경이 쓰이더라니까. 아니 원래 몰아서 하는 게 국룰이잖아. 근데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설거지를 해버려. 정신을 차려보면 설거지를 하고 있더라. 그리고 뭔가 기분이 좋아. 설거지만 하겠어? 응? 행주로 가스레인지 불판 쪽에 기름때까지 제거를 하고 있더라. 우리 집에서 단 한 번도 내 그 고향에서 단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기름때 제거를 하고 있더라. 그리고 더 놀라운 거 뭔지 아나? 올해 들어서 나는 일주일에 2번 변기통까지 칙칙 뿌려가지고 일회용 비닐장갑 끼고 앉아서 하는 기본. 뭐 좋은 거지. 깨끗하면 좋은 거야. 이거는 다른 유부남들도 아마 공감할 것 같아. 이게 상당히 여성스러워집니다. 물론 나이가 차다 보면 이게 점점 남성성이 줄어들고 뭐 여성성이 올라가는 그런 거 있잖아요, 남자들도. 뭐 그런 것도 동반되어 있는지도 모르겠는데, 일단 여자랑 계속 붙어 살다 보니까는 점점 여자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. 그래서 쓰잘데기 없이 사람이 좀 섬세해져요. 그래서 저도 아무래도 이게 대화를 할 때는 좀 같은 이게 짝이 있는 동성 친구들과의 대화가 좀 잘 맞습니다. 예. 유부남 이런 애들이랑 대화가 좀 잘 통합니다. 신기해. 그 아내뿐만 아니라 이제 우리 아내도 나의 영향을 많이 받았지. 이렇게 나의 영향이라는 게 아니라 사실 남자의 영향이지. 남자의 영향을 받는 게 어떻게 되냐. 이 논리적인 사고가 가능할 수 있게 됐습니다. 논리적인 사고. 나는 쓰잘데기 없이 이 감수성이 풍부해져가는 와중에 아내는 그게 점점 내려갑니다. 내려가고 이제 논리적인 사고가 가능해져요. 청소를 안 한다, 어지럽힌다, 뭐 이게 뭐 단점이라고 치면은 깨끗한 우리 아내를 본받아서 그 단점이 이렇게 보완될 수도 있다. 뭐 그런 것도 있는데 이게 서로가 가진 단점은 더 추락합니다. 그러니까 내 장점? 그러니까 나는 요리를 잘해. 요리를 좀 해. 바텐더긴 해도 술만 만드는 건 아니잖아. 요리를 좀 해. 술도 만들어. 그리고 아내도 요리를 잘해. 맛있어. 이게 더 skill up이 되는 거야. 우리 둘이서 그냥 쉬는 날일 때는 각 잡고 그냥 파티를 벌입니다. 진수성찬이야. 근데 이제 서로의 단점은 더 추락을 한단 말이야. 더 시너지 효과 받아가지고. 그게 뭐냐? 자기 관리. 운동이라고는 태어나서 거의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아내. 그리고 나 헬스장 다녔다가 안 다녔다가 다녔다가 안 다녔다가. 그리고 먹는 거 좋아해. 와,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우동, 라면 이런 거 먹는데 누구도 안 말려. 뭐 라면 끓여? 야, 내 것도 <laughs> 우리 피자 먹을까? 우리 뭐 치킨 먹을까? 우리 그저께도 먹었잖아. 근데 또 먹으면 안 돼? 아, 뭐 안 된다는 법은 없지. 또 먹자. 이게 진짜 너무 해롭습니다. 예, 지금 이것 때문에 좀 요새 생각이 많아요. 그래서 이제 우리가 뭐 빨리 결혼하면 20대 후반에 결혼한다 치자. 근데 삶은 뭐 70, 80, 90, 100까지 살 거 아니야. 영원토록 이게 영향을 받는 게 이게 동반자인데, 아, 이거 중요합니다. <laughs> 나도 이제 유튜브만 보다 보니까 뭐 이상한 어디서 말 주워 들어가지고 마통론, 뭐 stop lurker, <laughs> 뭐 퐁퐁남, 뭐 그런 것뿐만이 아니라, 그냥 그 사소한 우리 모든 행동 습관 다 영향을 받고 사고방식, 감정, 마음 이렇게까지 다 영향을 받는 게 이게 동반자 결혼인 것 같아. 그런 의미에서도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이렇게 살잖아? 나는 아직 뭐 친구들이랑 멀어지거나 그러진 않았지만은 이게 결혼을 하면 친구들이랑 멀어진다는 게 약간 좀 이해는 가더라고. 뭐 육아일, 가사일 한다, 뭐 바쁘다, 뭐 이래서 멀어지는 것도 있겠지만은 이게 진짜 스타일이 달라져요. 그냥 인간이 변해.
아, 그리고 이제 나도 이제 뭐 좆도 가진 거 없는데 뭐 결혼은 했다고 주위에서 막, 야, 나는 언제 나의 뭐 상대를 찾냐, 나의 그녀는 또 어딨냐, 아, 막 부럽다, 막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어요. 예. 손님들 중에서도 꼭 아무래도 빠니까 좀 외로운 사람들도 가끔 오거든. 엄청 실의에 빠져가면서 막 저는 언제 그런 사람 만나죠, 막 이런 사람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되게 많거든. 근데 가장 먼저 해주고 싶은 말은 조바심 내지 말고 괜히 더 기를 쓰고 하려고 하면 더 안 되는 거 알죠? 연습할 땐 잘 되다가 실전 때 잘 안 된 이유가 그거잖아. 괜히 조바심 내지 말고 평상시처럼 하고, 그리고 이제 남자들 같은 경우는 좀 본인의 능력, 내가 말할 그건 아닌데, 뭐 하는 거 열심히 하고, 그리고 솔직히 좋은 사람 만나고 아니고 그거는 본인의 가치 그런 것보다는 그냥 운이야. 운이야, 운. 운, 타이밍, 운. 절대적으로 운이야. 그냥 운이 없는 겁니다. 예. 뭐 아직 못 만났다? 운이 없는 거야. 네가 병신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운이 없는 거야. 그것뿐이야.